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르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그동안 제가 너무 공부만 한 것 같아가지고요. 오늘은 좀 가벼운 얘기 해볼까 해요. 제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오랫동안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. 제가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니고요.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사실 많이 해봤어요. 어, 그래서 그, 그 중에 제가 깨달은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. 다이어트는 반드시 의지가 필요해요. 저처럼 의지 박약인 사람들은 예, 시도하면 안 돼요. 시도하면 더 찌게 돼 있어요. 그냥 안 찌는 게 최선이에요. 지금 인생에 제일 날씬할 때고 최선의 다이어트는 더 이상 찌지 않는 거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나아요. 그런데 우리가 다이어트를 꼭 성공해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면 반드시 해야 되는 일에는 반드시 의지가 필요해요. 그러면은 이 의지는 근데 정해진 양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의지를 우리가 근데 의지를 써야 되는 데가 다이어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일도 해야 되고 아침에 우리가 출근하려고 일찍 일어나는데도 의지가 필요하고 우리, 어, 자녀들에게 야! 하고 싶은데 참는데도 의지가 <laughs> 필요하고, 아, 나를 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뭐 이름 앞에 성 붙이면 애들이 긴장하잖아요. 야, 김 누구누구 이렇게 <laughs> 하면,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참는데도 의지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데 내 의지를 사실 모두 다 쓰고 집에 오는 거예요. 근데 이 아, 다이어트 하는 데까지 쓸 의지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에서 나 같으면 다이어트를 절대 못하겠다. 나는 하, 더 다이어트에 쓸 만한 의지가 없다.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의지는 내 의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 의지가 바닥나서 없을 때는 남의 의지를 빌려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다이어트 하실 때는 남의 의지를 빌리시면 돼요. 근데 이 빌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 돈을 쓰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트레이너, 트로이, 트레이너에게 돈을 주고 그 트레이너의 의지를 쓰시는 거죠. 그분은 이제 거기가 자기 생, 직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장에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출근할 때 쓰는 의지, 직장에 가서 뭐, 아, 뭐, 직장에서 또 의지 많이 쓰시잖아요. 참느라. 그래서 그거를 트레이너는 거기다 쓰거든요. 누군가를 날씬하게 해주는데 쓰는 거거든요. 자기 직업이니까.
그래서 그게 제일 쉽고요. 저는 사실 저한테 다이어트 약 처방받으러 오셨다가 거절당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다이어트 약이 상당히 비싸거든요. 그래서 뭐 여러 선생님들이 안 좋아하실 수도 있지만 다이어트 약을 쓰는 것보다 그 돈이 있으면 남의 의지를 사는데 쓰라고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약을 쓰는 거는 결국은 그 약을 쓰고 약을 먹고 주사 맞고 하는데 내 의지가 들거든요. 그래서 약은 의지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다이어트를 하려면 남의 의지를 사는 게 훨씬 좋아요. 근데 여러분들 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어, 피티가 얼마나 비싼데, 어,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런 경우를 위해서 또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사실 피티가 좀 비싸요. 부담스럽기는 해요. 이럴 때 남의 의지를 빌리는 방법이 또 있어요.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 가족 중에서 제일 독한 사람을 하나 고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독한 애한테 뭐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아니면 뭐 자녀가 됐든, 그죠? 그 가족 중에 꼭 독한 애 하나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제일 갖고 싶은 거를 내가 주겠다. 아니면은 트레이너에게 줄 돈을 이 독한 애한테 주겠다라고 하고 이 독한 애의 의지를 쓰는 거죠. 그래서 나한테 하루에 얼마씩 운동을 시켜달라. 또는 내가 뭐 이거를 먹으면 너가 어떻게 해달라. 이걸 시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의지를 빌려 쓰는 거죠. 그러면은 돈이 우리 가족 안에서 돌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이 그 돈이 또 아깝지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다이어트에는 반드시 의지가 필요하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의지를 발휘해야 하는 일이 있잖아요. 다이어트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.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모습에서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지 막 이렇게 나를 상해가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은 지금 예쁘시고 충분히 어, 날씬하고 아름다우니까 그대로 행복한 생활 하시기 바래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